자, 세트도 5,000원씩.
와, 이거 10,000원 하던 걸 5,000원에 팝니다. 완전 완전 공짜 줍니다. 공짜.
네, 골라보세요. 5,000원씩.
오, 저 점퍼가 저는 10,000원 했는데 10,000원도 사다고 난리지겠는데 이 5,000원에 줍니다. 5,000원에. 뽀글이 점퍼 5,000원에 줍니다.
16778899.
색상은 이렇습니다.
자, 세일입니다, 세일.
색상은 이렇습니다. 안에 틀입니다. 안에 틀. 사이즈는 6, 6, 7, 7, 8, 8, 9, 9까지 있습니다.
예, 구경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오세요. 5,000원씩. 엄마 이거 10,000원 팔던 거잖아요, 이거. 자, 5,000원에 드려요, 이거.
10,000원 팔던 걸 5,000원에 줍니다.
자, 세일입니다, 세일. 예, 들어오세요. 5,000원씩. 예, 구경하셔야 됩니다.
우와,
들어오세요, 안으로. 자, 5,000원.
이 조끼,
자, 이거 5,000원.
이거 18,000원 했더니
예, 올라가세요. 자, 5,000원씩.
양모 조끼 5,000원.
하도 하고 10,000원은 그냥 돈 달래요.
네, 조끼는 사이즈 컬러 들고요.
패딩 조끼 5,000원 합니다.
예, 구경하세요. 여기 5,000원. 규모 바지는 사이즈 없는 거예요. 자, 세일입니다, 세일.
자, 잠바 많아요, 많아.
예, 골라가세요.
모자 탈부착 가능해요.
5,000원씩. 정말 10,000원 팔던 거 다 5,000원 드려요, 이거.
77. 색깔 다양해.
바지 99 사이즈 5,000원 합니다. 이런 거 5,000원 합니다. 5,000원.
5,000원에 드린다고요, 이거. 예, 골라줘가세요. 5,000원씩.
자, 모자가 탈부착돼서 엄마 엉덩이가 가려서 좋아.
점퍼 10,000원.
예, 들어오세요.
세일 더 많이 합니다. 롱패딩 점퍼 10,000원. 10,000원 합니다. 이것도 10,000원.
두 개나 사왔어.
10,000원 합니다.
그래요.
10,000원 합니다. 10,000원.
기장도 길게 나와서 좋아. 그지? 모자도 탈부착이 되고. 나는 찍지 마, 언니.
10,000원 합니다.
응? 아니, 나는 찍지 말라 그랬어.
아, 안 찍어. 안 찍는 거 아시잖아.
<laughs> 내 얼굴이 못생겨서.
10,000원.
<laughs>
아유, 복스럽게 이쁘다. 귀엽게 생겼다.
아니요. 엄마 색깔 이건 없어.
아유.
그 색깔이 나, 엄마 브라운이.
패딩 점퍼 이거 10,000원 합니다. 우와, 공짜 준다.
만 원이다. <laughs>
공짜 준다, 공짜. 갖다 놓기가 힘들다, 이까지 10,000원에.
이거는 모자가 탈부착돼서 좋아, 엄마.
우와, 10,000원 합니다.
이것도 모자도 10,000원.
패딩 점퍼 10,000원. 색상은 이래 다양합니다.
이거는? 그것도 77. 엄마 근데 이 색깔이 나.
<laughs>
이게 고급스러워, 코코아 브라운이.
이걸 10,000원에 줄 수가 있다니. 우와, 이 점퍼가 10,000원 합니다.
내가 엄마 잠바 입어.
10,000원. 우와, 사이즈 77.
자, 잠바 10,000원 10,000원씩.
색상이 이래 있습니다. 바지. 오리털 바지 19,000원 합니다. 오리털 바지 19,000원. 오리털 바지 19,000원 합니다. 색상은 이렇습니다.
내가 계산해서 줘? 해다 줘, 힘들면?
10,000원 합니다.
응, 10,000원만 줘.
사이즈 99.
엄마 이거 갔다 오려면 힘들 거야.
10,000원 합니다. 10,000원. 색상 블랙도 있습니다. 블랙도 있습니다. 10,000원 합니다. 요거는 19,000원 하네. 새로운 거 많이 나왔네. 19,000원 합니다. 19,000원. 19,000원 합니다.
엄마 여기.
블랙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블랙도 있습니다. 블랙도 있습니다. 아주 dark brown. Dark brown. 19,000원 합니다.
아, 예. 가만히 있기 좀 그랬어요.
19,000원 합니다.
앞에 나가면은 바로 만두, 우로 담배.
19,000원. 티셔츠.
네, 계산하래요.
아우.
잠깐만요.
티셔츠. 사장님, 요건 얼마죠?
어떤 거?
요 티셔츠.
그거는 29,000원.
29,000원인데 엄청 고급스럽다.
네.
후드도 있습니다.
가디건으로 입으셔도 되고.
가디건. 그러네. 가디건이네. 여기.
자, 잠바도 10,000원, 조끼도 10,000원씩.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손잡이로 들고 다니면 더 안 나? 그거 팔 아프잖아.
손잡이 들고 다니는 게 힘들어.
아, 그래요?
따로 손잡이를 하나 들고 다녀야 돼, 저는. 점퍼 49,000원 합니다. 49,000원. 와, 코트형, 바바리형에 누빔 처리된 거 49,000원 합니다. 와, 신상입니다. 신상. 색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49,000원 합니다. 49,000원.
요런 거는 59,000원 하네. 59,000원 합니다. 59,000원. 예, 포켓이 크게 있습니다. 값은 59,000원 합니다. 요런 점퍼 59,000원 합니다.
아니 잠바는 안 끝나서 거기 있는 게 다야 언니.
요런 건 얼마나? 이런 것도 있네.
하나 입어보세요. 59,000원밖에 안 하는데. 59,000원 하나 입으시라고.
뒤에 스타일.
하나 입으셔, 여기서.
뒤에 스타일입니다. 뒤에 스타일.
입어보셔. 입어보는데 통장에다 입어.
색상은 요런 것도 있습니다. 사장님, 요거 얼마죠?
언니 그거 13만 9천 원.
요 13만 9천원 합니다. 13만 9천원. 13만 9천원 합니다. 예쁜 거 많이 나왔다. 69,000원 합니다. 69,000원. 69,000원. 69,000원 합니다. 색상은 요렇게 있습니다. 색상은 요렇게 있습니다. 점퍼 새로 나온 거 많네. 16만 9천원 합니다. 16만 9천원. 16만 9천원 합니다. 새로운 거 많이 들어왔네요.
네.
이거 화려하고 예쁘다. 이거 white and black이네. 요건 얼마 합니까?
49,000원.
49,000원인데 엄청 멋스럽습니다. 와. 사장님, 요 점퍼 요거 새로 나왔네. 엄청 신상인데 이거 얼마 합니까?
11만 9천 원이에요.
11만 9천원인데 엄청 고급집니다.
그것도 있고 요거 이제 간절기용도 새로 나와서 간절.
고급집니다.
이렇게 이제 간절기용으로 좀 얇게.
요 색상은 이렇습니다. 11만 9천원 합니다.
12,000원이요?
새로운 신상이 많이 보이네요. 11만 9천원 합니다. 요 간절기 이제 입을 점퍼.
와, 등산복 같은 점퍼네.
아니야, 여기 안에 스트링 잡으면은 이뻐요. 이렇게 스트링을,
안에 누빔 처리가 돼 있어서 포근하겠네.
이렇게, 스트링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아주 이뻐.
아, 허리가 싹 잘록하게 들어가네.
허리 짤록하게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해서 입으면은 예쁘잖아요.
어우, 진짜 또 다른 디자인 되네.
예, 예쁘잖아요. 이렇게 입으면.
멋스럽다. 와, 예, 다른 옷이 됐네.
그치? 예쁘죠?
우와, 와, 진짜 또 새로운 옷이 됐네. 예, 뒤에 또, 뒤에 디자인.
이뻐. 이렇게.
요래가지고, 후드도 엄청 예쁘게 돼 있네.
늘어지지 않아서 좋죠?
소재가 엄청 고급지다, 소재가.
예, 맞아요.
소재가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이거 얼마 합니까?
11만 9천 원.
11만 9천 원에 이래 좋은 거 줍니다.
싸잖아.
와, 색상은 블랙도 있고, 블랙과 브라운이 있습니다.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은 11만 9천 원 신상. 요 브라운이 있습니다. 값이 신상입니다. 신상에 11만 9천 원 합니다.
요거 봐봐, 언니 요거. 엄청 가벼워.
아유, 야, 이 진짜 드런동만동한 점퍼네. 요건 얼마 합니까? 7만 9천.
7만 9천 원.
7만 9천 원 합니다. 와, 요 후드도 있고 너무 고급스럽네.
이런 것도 지금 너무 괜찮아. 풀어나온다, 언니. 여기 보면 오리털이 아주 덕다운. 이건 언니 11만 9천 원.
와, 이거 오리털이에요. 오리털 덕다운입니다. 덕다운인데
솜털 깃털 8020.
솜털과 깃털이 들어갔습니다. 특가 79,000원에 팝니다. 색상은 요 핑크, 블랙, 핑크도 있습니다. 옅은 핑크, 블랙도 있습니다. 와, 뭐 예쁜 거 많다. 요런 것도 있네. 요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와, 예쁘다.
이거 big 사이즈인데. 한번 try 해봐. Try 한번 해봐. Not me. 알아. 엄마니까 한번 입어보라. 엄마 사이즈 big 사이즈.
사장님, 요거 얼만데요?
뭐 어떤 거요?
요거.
언니야, 저거 얼마니잖아.
49,000원입니다.
49,000원 합니다. 49,000원. 49,000원. 이래 고급스러운 거 줍니다. 49,000원 합니다. 49,000원. 2 플러스 1. 한 장에 5,000원인데 세 장에 10,000원 합니다.
말 안 쳤는데?
깔깔이 잠바, 깔깔이 잠바 색깔.
예. 안 줬어요. 저 돈이 얼마 없어. 요거밖에. 그래서 잘 안 해. 안 줬어요. 확인해 보세요. 안 줬어요.
깔깔이 점퍼 요거 3장에 10,000원 합니다.
저거 5월 달에 나 크루즈 가는데 그거는 이렇게 두꺼운 건 안 되죠.
3장에 10,000원.
얇은 거 입어야 돼. 대안에는 그지?
저거 두꺼워서 안 돼요.
아니 이건 내가 입어.
아니 입으셔도 돼요. 예.
바지 5,000원 합니다. 바지 5,000원. 안에 담입니다. 안에는 담. 끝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000원.
두 장에 1만 원 드립니다.
색상은 이렇습니다.
2시간 맞아요.
이 바지가 5,000원 합니다. 바지 5,000원. 바지 5,000원 합니다. 바지 5,000원.
이거 하나 하고요.
이 편한 바지 5,000원 합니다. 5,000원 합니다. 이런 거 이제 5,000원에 판다. 우와, 이런 고급스러움을 5,000원에 팝니다. 색상 이래 다양합니다. 바지 이런 거 5,000원 합니다. 5,000원. 바지 5,000원 합니다. 티셔츠 5,000원 합니다.